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9월 7일 목요일입니다. 또 매일매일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또 말씀과 기도로 우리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더 말씀으로 성경으로 묵상하고 또 주님의 뜻을 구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200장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함께 찬송하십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도 그 성경 말씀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오늘 매일 특히 함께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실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히브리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능력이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함께 묵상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의 구원자 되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삶의 말씀의 근원이시죠. 그리고 말씀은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경험한 우리의 삶, 그것이 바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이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말씀의 능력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적용할 때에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능력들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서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으로 시작하며 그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12절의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우리 외우시는 분 한번 외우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어떤 능력입니까? 우리의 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 우리의 육의 모든 것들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이끄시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영을 또 우리의 혼을 우리의 육을 치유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며 또 하나님의 성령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이 말씀의 능력이 있는데 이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때 드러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심판에 대한 회개이고 두 번째는 심판 앞에 은혜를 구하는 삶입니다. 짧게 두 가지로 말한다면 회개와 은혜라는 것이죠. 말씀을 우리의 삶에 경험하고 체험할 때에 드러나는 아주 중요한 성도의 삶의 모습은 말씀 앞에 회개와 은혜라는 것이죠. 첫 번째는 심판에 대한 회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찌르고 그 다음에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의 삶엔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읽으면 바로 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심판대 앞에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벌거벗은 자가 된다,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 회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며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주 앞에 회개하는 것. 그래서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누구도 하나님 앞에 깨끗한 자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로마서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의 타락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을 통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그 말씀 가운데 깨어있는 그 삶을 통해서, 또한 제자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주 앞에 죄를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첫 번째는 심판에 대한 회개라면 두 번째는 심판 앞에 우리는 은혜를 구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데요. 그 은혜란 무엇입니까? 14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여러분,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그 죄를 해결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그 죄를 우리의 삶에서 깨끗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권세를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것을 대제사장이다, 중보자의 역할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으라, 믿음을 굳게 잡으라 라는 말만이 아니라 믿음의 도리라고 했습니다. 이 믿음의 도리라는 것은 오늘 영어로 faith we profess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믿음을 고백한 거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온전하고 완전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나온 대제사장의 대라는 것은 단지 크다라는 의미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완전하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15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로되 죄는 없으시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경험하시고 또한 우리를 아시고 이끄시는 분이다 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죄가 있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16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다. 주님이 우리를 아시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입니다. 우리를 아시는 주님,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의 삶에 말씀과 함께 이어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오늘도 이 아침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언약궤 앞으로 들어가는 지성소는 누구도 여러분 죄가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죄가 씻겨지고 이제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때를 따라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될 때가 언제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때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언제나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되는 우리의 인생을 깨닫고 회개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갈 때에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기도의 응답으로, 찬양의 기쁨으로, 구원의 감격으로, 그리고 오늘도 순종의 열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모든 것을 숨김없이 드러내시고 정확히 판단하시는 말씀의 능력 앞에 우리의 삶을 세웁니다. 추악한 우리를 낱낱이 아시고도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오늘도 주님 앞에 그 심판대 앞에 서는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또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장 완전한 방법은 도우시는 주님의 의뢰를 신뢰하며 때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오늘 하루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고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